오늘 이 시편 145편 말씀, 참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제 안에 이렇게 감동이 밀려와요. 여러분 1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 1절 함께 읽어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은 이게 곡조 있는 노래가 돼서 우리 모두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자, 우리 정병진 전도사님, 다음 주에는 이 찬양 한번 불러봅시다. 할렐루야. 자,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마음의 감동으로 밀려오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이 함말레크라고 하는 말이에요. 왕이라는 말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여러분, 지금 왕은 누구예요? 다윗이 왕이야. <laughs> 다윗이 통일왕국 시대를 이루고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족적을 남긴 왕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그런 다윗이 또 다른 왕을 칭송하는 거야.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를 송축하리이다. 여러분, 이게 왜 감동으로 밀려오고 은혜로 밀려오냐면은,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다윗이에요. 그런 다윗이 내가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그런 위대한 왕이 또 다른 왕을 칭송하고 또 다른 왕을 숭배하며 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감동이 밀려오는 거죠. 우리는 뭔가 조금 이렇게 어떤 위치에 이르게 되면 자기를 자꾸 신성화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통일왕국 시대를 이루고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됐어요. 그런데 그분은 또 다른 왕을 섬기네. 그 왕 앞에서는 어린아이가 되고 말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모든 통치 행위가 누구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나는 왕이 아니야. 나는 그분의 청지기이고 신하에 불과해. 진정한 왕은 나의 아니야. 백성들이요, 나를 섬기지 말고 누구를 섬기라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이게 위대하다는 거예요. 이게 위대하다는 거예요.
저도 사회생활을 하고 대학에서도 이렇게 직장생활을 했지만은 특별히 연세대학은 미션스쿨이잖아요. 그러니까 총장이든 부총장이든 다 교회 장로님이나 과거에는 목사님들이 다 했고 최근에 와서는 이제 장로님들이 총장도 하고 부총장도 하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가만히 이렇게 보면 말이죠. 귀한 분들도 참 많이 있어. 그런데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 그 자리에 세워준 것은 하나님이 세워줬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느 부청장님은 제가 섬겼던 부청장님 중에 한 분이에요. 새벽에 일찍 오셔가지고 이렇게 청장실로 들어가기 전에 기도실부터 들어가. 그러고는 한참을 기도하시고, 그 모습을 제가 여러 차례 봤어요. 야, 참, 그게 쉬운 것 같지만요, 그 자리에 딱 오르면, 그 자리에 오르면요, 사람이 교만해져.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추앙하고 대우하고, 그러니까 뭔가 내가 뭔가 된 것처럼 생각해. 근데 하나님 함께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 자리에 세워준 것도 하나님이 세워준 거야. 거기서 행하는 모든 일들 하나님 지혜로 함께 하지 않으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야. 이분은 그 사실을 아는 거야. 그러니까는 겸손히 기도실부터 가요. 그리고 기도하고 청장실로 올라가. 할렐루야. 다윗은 그 정도를 넘어서 아예 그냥 온 백성들 앞에 나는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왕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나는 그 왕 되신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누구를 송축하라는 거예요? 나를 송축하지 말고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라. 여러분, 이게 쉬울 것 같지만 그 자리에서는 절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멋있는 거잖아요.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던 이유를 알게 돼요. 그리고 오늘 이 시편 145편을 쭉 묵상해 보면, 야, 다윗이 하나님의 영적인 취향을 너무 잘 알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제가 신학생으로, 전도사로, 또 부목사로, 또 국내에서, 또 외국에서, 또 작은 교회에서, 큰 교회에서 다양한 경험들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어느 순간에, 처음에는 그런 걸 몰랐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깨달음이 왔어요. 어떤 깨달음이 왔냐면은, 내가 담임 목사님이 되기 전까지 하나님이 나를 보내주시는 곳에서 내가 충성하며 살아야 되는데 왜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셨을까? 여러분 서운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섬기라고 보내준 게 아니야. 담임 목사님을 보좌하라고 보낸 거야. 나는 그 생각을 잊지 않았어요. 특별히 제가 목사 안수 받고 부목사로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저분을 섬기라고, 저분의 목회를 섬기라고 나를 보내셨지. 할렐루야. 그 의식이 제 안에 충만했어요. 내 목회하러 온 게 아니고, 그래서 저분에게 내가 어떻게 도움이 돼야 될 텐데, 뭐로 내가 저분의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늘 그 생각만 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빨리 목회자마다 다 영성이 다르고 목회 철학이 달라요. 성향이 다 달라. 그래서 빨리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과 목회 성향, 저분이 추구하고 있는 목회 방향이 뭔지를 빨리 파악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딱 파악되면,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내가 보좌하고자 몸부림을 쳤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섬겼던 그 목사님, 지금도 호용호재하면서 가족처럼 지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이래요. 여러분이 직장에서 이렇게 사역을 할 때도, 자, 이 CEO의 성향, CEO가 뭘 원하는지를 잘 빨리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손발이 되어줄 때 유능한 직원이 되는 거예요. CEO는 일로 가는데, 아, 그거 아닌가 봐 하고 난 절로 가버리면 그건 조직의 해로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난 오늘 이 시편 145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깨닫는 게, 야, 다윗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다윗은 왕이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하나님에 대한 성향을 대단히 빨리 파악했던 탁월한 영성이 있었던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저는 여러분들도 이걸 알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시는가 알고 싶죠? 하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는가? 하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을 보호해 주시는가?
여러분 아세요? 다윗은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시편 145편을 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다윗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됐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다윗을 보호하여 주셔서 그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바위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신 거예요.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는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 사실을 모르고 신앙생활 한다고 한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좀 가까이 하기를 바라죠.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좀 멀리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는가? 자, 다윗의 고백 속에 나와요. 다윗이 경험한 거죠. 자, 18절 말씀을 보세요. 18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아멘. 자, 하나님이 특별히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기도하는 자들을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무서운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이 위대하고 존귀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할렐루야. 자, 하나님은 자신에게 간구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는데 특별히 어떻게 간구하는 거냐면은 뭐예요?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를 가까이 하신다. Who call him in truth 라고 하는 거예요. 진실함 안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자, 진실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는 자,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 능력 있는 기도. 어떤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일까요? 여러분, 진실한 기도입니다. 마음에 거짓이 없는 기도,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기도, 한 마음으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가까이 하셔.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능력 있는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진실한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거짓 없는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구해보세요. 그 기도는 하늘의 문을 열 겁니다. 그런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 외면하지 아니하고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업을 하는 CEO예요. 그래서 혼자 일을 할 수 없으니까 사람들을 필요로 해. 그런데 사람을 쓰는데 한 사람은 실력도 있고 유능해. 그런데 이 사람은 진실하지가 않아. 믿을 수가 없어. 앞과 뒤가 틀려. 앞에서 하는 말하고 뒤에서 하는 말이 틀려. 자, 이런 사람이 있다 그래. 또 한 사람은 좀 부족해. 그런데 진실하네. 앞에서 하는 말과 뒤에서 하는 말이 같아. 그러면 여러분이 CEO라면 누구와 함께 일을 하겠어요? 여러분이 CEO라면 여러분의 그 소중한 사업체를 누구에게 떼어주고 맡기겠어요? 그건 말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저는 실력 중에 최고의 실력은 다른 게 아니고요, 진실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실력이야. 사람들은 그걸 실력으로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유능하다고 하는 것이 뭐가 유능하다는 건가? 진실함이 유능함이에요. 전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자들과 함께 하시고 진실한 자를 가까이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유능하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 되려면 진실한 사람이 되고자 노력해야 돼. 손해를 보더라도 거짓말하면 안 돼. 하나님 앞에서는 거짓 없는 진실한 마음으로 그렇게 나가 기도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요 가까이 하셔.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을 들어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다윗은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기도자가 된 거예요. 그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그러면은 기도를 들으시는가라고 하는 건데, 자, 19절에 보게 되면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이 밤에 저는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어떤 사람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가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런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경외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었잖아요. 자, 경외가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이야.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뭘까요? 저는 이 경외에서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사울은요, 어느 순간에 처음에는 그러질 않았어. 그런데 초심을 잃어버리고 승승장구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 다시 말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몰랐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사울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경홀히 여겨버려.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는 말을 가볍게 여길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근데 가볍게 여겨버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네. 그래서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다윗을 봐요. 어떻게 보면 다윗은 사울보다 더 나쁜 사람이잖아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자기 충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 죽게 한 살인마예요. 사울은 그러진 않았어요. 단지 시기와 질투심이 타올랐던 그런 인물이긴 하지만 다윗처럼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울에게는 촛대를 옮겨버렸어요. 멸문지화를 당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버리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가 다윗이 행한 그 모든 일들을 대놓고 고발합니다. 그게 바로 당신이야. 그때 다윗은요, 사울과 다르게 반응합니다. 두려웠어요. 누가 두려웠어요? 하나님이 두려웠어요. 하나님이 이 일 때문에 촛대를 옮겨버리실까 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그 나단 선지자 앞에서요, 그가 무릎을 꿇고 죄를 뒤집어 쓰고 그리고 자기 용포를 벗고요, 금식을 하고 통회하며 자복하며 살려달라고. 우슬초로 나를 씻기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는 죄 중에 태어나서 죄 중에 자라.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다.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며 그리고 통회하며 자복하며 나갑니다. 왜? 하나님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하는 그 말을 경홀히 여기질 않았어. 차이는 여기서 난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 버리셨지만은 그러나 다윗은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싸매 주시고 높여 주시고, 차이가 여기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정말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가, 그런 사람의 마음의 소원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이 God will listen to you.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하나, 다윗은 정확하게 다윗이 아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보호해 주는가? 다윗이 보니까 자, 20절 말씀에 그 내용이 나와요. 20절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아멘. 자, 분명하게 나오죠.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기를 원하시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경홀히 여길 때가 많이 있다니까요. 저는 여러분의 믿음의 내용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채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이 밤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하나님 때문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까닭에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이 몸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하나님을 전하고, 그 본래의 원인이 다른 것이 아니고 사랑이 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근데 많은 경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그 모든 동력이 사랑이 아닐 때가 많단 말이에요. 응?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좀 이용하려고, 내 필요를 좀 하나님 앞에 청구해서 하나님 앞에 뭔가를 좀 얻어내려고, 하나님 덕을 좀 보려고.
여러분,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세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니까 자녀에게 항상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잖아요. 그렇다고 자녀가 맨날 부모에게, 내가 저 부모에게, 우리 엄마에게, 우리 아빠에게 무엇을 청구해서 무엇을 얻을까? 맨날 그런 생각만 가지고 부모에게 나온다 그러면 그 자식은 어떤 자식이에요? 효자예요? 효녀입니까? 그런 자녀들은요, 어느 순간에 부모가 물려줄 재산도 없고, 부모가 연약해지면요, 뒤도 보지 않는, 부모를 부담스러워해요. 그렇죠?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나이 드신 어르신들 죽을 때까지 절대 뭐는 넘겨주지 말라 그래요. 그렇죠. 혹시라도 재산이 있다면 <laughs> 여러분 괜히 자녀들에게 그냥 다 나눠줬다가는 그 순간 뒤도 보지 않을 겁니다. 며느리도 안 와요. 사위도 안 와요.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해요. 그것도 자기네 필요할 때 오는 거고요. 뭐 접선해 주듯이 와서 잠깐 얼굴 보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고 말아요. 왜 그래요? 부모는 자녀를 사랑해서 자녀에게 모든 것을 이렇게 나눠주었지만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지 않았어. 응? 자기 필요를 따라서 부모를 이용한 거야. 어떻게 보면 나쁜 자식들이죠. 우리가 신앙생활도 그렇게 할 수 있어. 어? 신앙생활도 내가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주님의 피로 값주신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가 옥합을 깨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요. 그건 내가 주님을 사랑해서 그런 사랑의 고백이어야지. 그게 아니고 뭔가 내가 얻을 것이 있지 않을까, 뭔가 내가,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나온다면 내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시험에 빠집니다. 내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언제라도 기도의 자리 사라져버려요. 예배의 자리도 사라져버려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냐면 기도해도 안 돼, 예배해도 안 돼. 뭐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까? 맨날 청구만 하고 살았기 때문에 내가 청구했는데 그 청구한 대로 하나님이 내 필요를 채워주지 않았어. 기도의 본질이 잘못된 거야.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인 사귐이라 그랬잖아요. 아니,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과의 그 사귐의 시간을 많이 가졌다고 한다면 그것 자체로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시간이 행복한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오랜 시간 같이 대화 나눈 그 시간이 잊을 수 없는 추억이지. 여러분들이 이 아름다운 가을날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아름다운 카페에 가서 차 마시고 지냈던 그 시간, 그 시간이 뭔가 청구하고 받을 게 있는데 그걸 주지 않았다고 해서 그 시간이 무의미한 시간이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적어도 그 사람을 사랑한 건 아니에요. 사랑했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과 이 아름다운 이 가을날 아름다운 곳에서 함께 머물러 있었던 그 시간 자체가 축복이야. 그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삶의 추억이 되고, 할렐루야. 여러분, 달라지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율법사를 향해서 주님이 주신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되고 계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 정말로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늘 주신 말씀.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던 사실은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자기를 맞춰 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는 분. 그걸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진실한 모습으로 기도하는 기도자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어떤 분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는가? 하나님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의 그 마음의 소원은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부르짖는 소리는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보호해 주시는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의 삶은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잘 나오셨어요. 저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어응답하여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가정을 보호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